안녕하세요. 사리오예요. 게임 좀 해보셨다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들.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 게이밍 마우스 탑쓰리를 소개합니다. 사리오 추천템 삼 위 맥스틸 지텐 프로입니다. 소음 없는 고요함 속에 RGB 감성까지? 이 조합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맥스틸 지텐 프로의 매력입니다. 블랙 바디에 은은한 RGB 라인. 불 끄고 게임할 때 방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RGB 일곱 가지 색상 자동 전환으로 매번 새로운 감성. 컴팩트한 중간 사이즈로 손 크기 상관없이 편안한 그립감. 손목 부담을 덜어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 디자인은 합격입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소리에 있습니다. 게임하다가 밤에 조용히 좀 해 소리 들어보셨죠? 근데 이 마우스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맥스틸 지텐 프로는 소리가 어 소리가 어디 갔죠? 소리가 안 들립니다. 저소음 클릭. 새벽에 게임할 때 조용한 플레이 가능. 조용하지만 클릭감은 명확. 손끝에서 느껴지는 딱 튕기는 맛이 좋아서 손맛도 잡았습니다. 천, 천육백, 이천사백, 사천, 칠천이백 DPI 오 단계 조절 가능. FPS 게임할 땐 민감하게, RPG 게임할 땐 여유롭게. 유선 연결로 빠른 반응 속도와 끊김없는 연결. 자, 이 마우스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사만 원? 오만 원? 아니죠. 삼만 원 초반대. 조용한 클릭, RGB, 칠천이백 DPI, 빠른 반응 속도. 이 조합이 삼만 원 초반대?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리오 추천템 이 위, 레이저 DeathAdder Essential입니다. FPS 게임하면 떠오르는 마우스, 레이저 DeathAdder Essential입니다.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와, 이게 바로 레이저다. 블랙 매트 바디에 깔끔한 레이저 로고. 손을 감싸는 곡선 그립으로 큰 손도 편안하게 감싸집니다. 옆면에 미끄럼 방지 고무 그립이 있어서 땀이 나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FPS 게임할 때 헤드샷 날릴 때 짜릿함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바로 이 클릭감입니다. 딸깍 소리에 클래식함이 살아있고 누를 때 손끝에 느껴지는 쫀득한 피드백이 일품. FPS 게임에서 헤드샷 성공률을 높여주는 클릭감. 육천사백 DPI 지원. 고급 센서 탑재로 빠르게 흔들어도 커서가 따라옵니다. 유선 연결 방식으로 빠른 응답 속도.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만 원대. FPS 게임할 때 마우스 때문에 졌어 라는 변명은 이제 그만. 손맛, 클릭감, DPI 모두 갖춘 마우스를 찾는다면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사리오 추천템 일 위 로지텍 지백이 아이씨입니다. RGB 감성을 제대로 느껴보고 싶다면 바로 이겁니다. 삼백육십 도 테두리를 따라 은은하게 빛나는 RGB 라인. LightSync 기술로 천육백팔십만 개 컬러 조합 가능. 불 꺼놓고 게임할 때 RGB 빛의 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우스 클릭 소리가 듣기 싫을 때도 있지만 이건 톡톡 경쾌한 소리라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경쾌한 톡톡 클릭 소리? 클릭할 때 살짝 튕기는 손맛이 좋아서 누르는 재미가 있습니다. 팔천 DPI 오 단계 조절 가능. 로지텍 전용 센서 탑재로 정확한 트래킹 가능. 유선 연결로 지연 없이 바로바로 반응. 가격이 궁금하셨죠? 이만 원대. 천육백팔십만 개 RGB 라이트, 팔천 DPI, 유선 연결, 전용 센서. 이 가격에 이 스펙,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 꺼놓고 게임할 때 RGB 라인이 방을 밝히는 그 감성, 이게 바로 로지텍 지백이 아이씨의 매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마우스를 정리해볼까요? 삼 위, 맥스틸 G ten Pro 조용한 클릭 RGB 감성이 필요하다면, 이 위 레이저 DeathAdder Essential 에프피에스의 손맛과 쫀득한 클릭감을 원한다면, 일 위 로지텍 지백이 아이씨 이 세대 RGB 감성 끝판왕을 원한다면 어떤 마우스가 여러분의 선택이 될까요? 소음, 클릭감, RGB 감성 중 어떤 걸 더 중시하느냐에 따라 답이 달라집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준비해두었으니 늦기 전에 바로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필요한 제품을 쉽게 만나볼 수 있도록 사볼텐데의 사리오가 늘 함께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쇼핑 가이드 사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